국회에 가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 개인적으로는 참 억울한 것도 저는 있어요. 투명하게 좀 저도 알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좀 강하게 있습니다, 지금.
감독님께서 여러 해명을 하셨지만 사실 감독님의 리더십이 팬들로부터 지지를 못 받는 상황이 사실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. 경기에만 집중해도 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 어려움 극복에는 좀 어떤 복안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저도 어, 답답하고요. 이번에 국회에 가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만은 뭐 결과적으로 이제 하지 못했는데요. 제 개인적으로는 참 억울한 것도 저는 있어요. 분명히 이게 그 과정에 정상적인 절차를 거쳤냐 해서 걸쳤다고 얘기를 들었고, 그다음에 제가 어떤 평가를 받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제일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제가 이제 대표팀에 이제 수락을 하게 됐는데, 요번에 국회에서 가 보니까 약간 제가 들었던 말보다는 조금 다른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전원 동의를 했냐 또 안 했냐 뭐 그런 게 있는데, 아예 이거를 좀 더 더, 어, 그동안 쭉 있었던 회의록을 저희가 그 안에 뭐가 있는지는 알 수는 없으니까 뭐 전체적으로 한번 협회 내에서도 또 공개를 해줬으면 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제일 쟁점이 되는 십 차 회의록이 아마 있을 거예요. 뭐 요번에 국회에 가서도 십 차 회의록 얘기를 제일 많이 했는데, 전 그 십 차 회의, 회의록이라도 좀 이렇게 언론에 전체적으로 한번 평가를 받아보는 게, 저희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한번 그런 것도 한번 검증을 좀 투명하게 좀 검증을 하나 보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어, 생각이 드는데, 뭐 이 부분은 글쎄 이제 협회에서 어떤 식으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투명하게 좀 저도 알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좀 강하게 있습니다, 지금.